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밀정원입니다. 해밀정원입니다. 여기 이 자리에는 트리하우스가 있었던, 여기 딱 병풍처럼 하얀 그물이 있었던 자리예요. 정말 내 땅이라도 <laughs> 함부로 짓지 마세요. 짓는 것 커녕 작은 조형물 같은 것도 함부로 갖다 놓으면 안 돼요. 저는 여기가 임야예요. 임야라서 저희 이제 봉, 어, 여름과 겨울이 취약하니까 여기에 그물을 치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. 지금 건축 설계 다 들어가고, 어, 인허가 받는 중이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를 이대로 놔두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 올라오면은 마음이 많이 아파요. 정말 하나하나 한 삽 한 삽 만들었던 정원이었는데, 그래서 여기를 자주 올라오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렇게 나무 심은 나무들을 다 이제 옮겨야 돼. 옮기고 이제 여기까지, 여기는 땅을 깊이 파서 내진 설계 때문에 한 일 미터 정도 깊이 해서, 어, 뭐죠? 아스콘? 아니, 아스콘 말고 그 레미콘. 레미콘을 아, 이제 그 타설을 해서 줘야 된답니다. 흰 분꽃, 하얀 분꽃. 저기 아는 지인께서 제 손바닥에 까만 씨앗을 다스다를 지어주길래 심었는데 해마다 어, 일본 많이 뽑아요. 뽑는데 요렇게 나가지고 얘가 오후에 들어, 나오면은 음, 저녁 때쯤에 향이 엄청 강한, 강하답니다. 이 아이도 뽑아서 옮겨야 되겠죠? 전부 다. 여기 이제 매자나무인데 일본 매자인가? 예, 색감이 되게 예쁘죠? 이제 어, 나와서 이제 풀을 안 뽑다가 여기 풀을 쫙 뽑았어요. 지금 뽑고 있는데, 음, 모기가 막 얼굴에 달라붙네요. 저희 집은 저렇게 산 가까이 있어가지고 모기도 있고, 어쨌든 올여름은 비가 자주 와서 그런지 모기가 장난 아니에요. 자, 에켄데시아. 에켄데시아도 어, 봄부터 한 송이 한 송이 이렇게 피워주네요. 저도 이제 유심히 관찰해 보지는 않아서 이렇게 씨앗 띄어가지고 씨앗 발아 잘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이거를 좀 못해요. 씨앗 발아. 아, 요거 진짜 많이 나오겠는데? 이쁜데? 아, 그래서 자, 여기, 여기 부분 이렇게 풀을 쫙 뽑, 뽑다 보니까 어, 또 여러분들에게서 가을 정원을 잠깐 보여드릴까 해요. 어수선하지만 잠깐만요. 집 뒤에 구조물들 전부 다 이 뒤로 갖다 놨는데 집에서 이쪽으로 바라보는 풍경이 이 구절초 너무 예쁘죠? 아, <laughs> 구절초 큰 끙에 빌어 얘가 이제 은난국화. 은난국화는 초봄에서부터 늦여름에서부터 초, 초봄은 아니고 늦여름에서부터 계속 피어져요. 그래서 정말 얘네들도 심어볼만하죠. 꽃을 계속 보시려면 지금 꽃들을 다 머물고 있는데요. 여기 아스타 보랏빛 좀 보세요. 정말 환상입니다. 요즘 거창에, 경남 거창 거기에 어, 아스타 축제가 있다고 아들이 한번 다녀오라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 얘네들은 이제 삼색 조팝이에요. 조팝은 전지해주면 계속 핀다는 거 아시죠? 근데 이제 어, 구절초가 먼저 피고 아스타 피고 지금 청화국이 피려고 막 준비하고 있네요. 꽃대가 이제 한두 개씩 터지고 있는데요. 요렇게. 아, 얘는 흰색 구절초네요. 얘네들은 막 지네끼리 흩날려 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펼쳐져서 피기 때문에 그 자연스러운 아름다움도 있죠. 여기. 아, 근데 이제 소국도 피기 시작하네요. 요 소국. 어, 얘는 소국이 아닌데. 얘는 분홍 구절초고, 아, 소국 저기 있네. 소국. 자, 국화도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. 자, 이 꽃대가 엄청 많은데 조금만 있으면 와, 온통 가을을 물들이겠죠? 가을 정원을. 그리고 얘네들, 어, 얘 누구냐? 아, 이게 피라칸? 아니 아니 아니. 얘가, 얘가 서양 해바라기라고 하나? 키가 아주 큰 아이인데 여기는 지금 덜 자라서 피는데 이 노란 색감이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예요.
청하고. 아, 얘는 어, 보랏빛과 여름 핑크빛과 흰색이 같이 함께 띄워주기 때문에 또 그 나름 예뻐요. 아유, 엉덩이 막 온몸에 모기가 여기 여기는 열심히 뽑아내는데도 이렇게 피워주네요. 그래도 어, 뽑아야 되는 게 온 정원에 씨앗이 떨어지면 발화가 되기 때문에 여기 밭이 돼. <laughs> 어머, 어, 얘네 아까 어, 제가 정확한 이름을 아는데 이거는 그냥 해바라기 종류, 서양 해바라기. 이렇게 키가 너무 크니까 얘네들도 너플너플 막 그냥 지금 여기 저 뒤에 공사하느라고 제가 어, 그 신경을 덜 썼더니 좀 어수선하네요. 자, 저렇게 수국도 이제 핑크로 물들어가고 있네요. 수국 저런 제 같은 경우에는 흰색으로 피었다가 핑크로 가니까 또 분홍색으로 띄워주니까 또 그 나름 수국이 워낙 종류가 많아서. 얘는 범부채. 범부채도 이렇게 씨가 떨어지면 엄청 나와요. 근데 범부채 꽃 정말 이쁘죠? 어머, 얘들아. 어, 어머, 어아리가 다시 피었네요. 제가 여기 까맣게 어, 줄기가 망가져서 잘라주는 게 좋다 해서 제가 잘랐는데, 어머, 어아리 꽃이 새로 바닥에서 새순에서 아이고 송알 송알 피고 있었네요. 아이고 예쁜 것 고마워라. 제가 이 욕심에 여기 쫙 올려가지고 제가 꽃을 보려고 했는데 어, 어아리는 이상하게 그런 병이 있더라고. 줄기가 올라가면서 까맣게 돼버리기 때문에 어려워요. 이거는 음, 자스민, 벤자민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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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스민 개나리. 개나리인데 넝쿨을 제가 계속 이쪽으로 유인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 덕에 여기 잔디가 다 죽어서 벽돌로 깔았죠. 어떻게 호불호가 다 있어요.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 거. 아유, 여기도 구절초가 이렇게 넘어져서 피어 있네요. 이제 이쪽 라인이 전부 다 꽃이 필 거예요. 지금 아스타, 국화, 구절초. 아이고, 얘네들 장미도 계속 피고 주고 피고 주고. 아이고, 아이고 모기. 아이고 진짜. 아유, 저 달리아 꽃 한 송이가 그냥 오, 꽃 많이 피겠네요. 얘도 여름꽃으로서는 화려하고 종류도 엄청 많은데 그래도 피고 지고 해주고 있었네. 오늘 날씨가 또 흐려요. 요즘에 이제는 음, 그런 거, 그럴 것 같아요. 계속 이제 동남아 아커 동남아 기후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정원의 식재도 어, 비에 물에 어, 물에 강한 아이들, 물에 잘 견디는, 그래서 물을 싫어하는 아이들은 이제 잘, 지금 처음 조성하시는 분들은 잘 생각하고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물을 싫어하는 아이들은 절대로. 그래서 저 앞정원에 저희 이제 이렇게 다육이, 바이솔 막 이런 아이들은 다 녹아버렸죠. 그래서 그 아이들을 새로 다시 어저께 음, 돌을 만들어 가지고 돌을 조금 높여서 다 식재하고 이끼도 해 주었는데요. 음, 이끼 종류. 그래서 이런 향나무 종류나 소나무나 이런 뭐 이런 측백나무 막 이런 아이들은 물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그렇게, 그죠? 그래서 아이고 고마워라. 음. 그래서 여기 담석 저기 아주 돌들도 이쪽으로 다 또 저 위에 거 내려다 놓고 <clears throat> 수수랑 남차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죠. 겨울에도 이렇게 있답니다. 앞으로는 더 또 빨갛게 물 들어오면은 더더 아름다울 거예요. 아, 이거 노란빛 정말 이쁘죠? 나 이름 되게 잘 알았는데 왜 이렇게 깜빡깜빡. 너무 이쁘죠? 그래서 지금 제가 풀을 뽑다가 모기도 하도 물고 이래가지고 집에 잠깐 들어갈 일이 있어가지고 <laughs> 들어가다가 이렇게 핸드폰 들고 가면서 이게 들꺽나무도 조그만 애가 이만큼 많이 컸거든요. 밑에 자꾸 가지 번지는 거를 자르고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모양이 울퉁불퉁하지만 좀 정원에서 어, 어, 부용, 야, 얘 장마철에 너무너무 크게 자라가지고 확 잘랐었는데 꽃대를 서로 또 올려주고 있네요. 어머나, 미안해라. 그래, 고맙다. 그래도 원래 꽃을 보여주려고 하네. 이 셀렉스도 너무 많이 심지 마세요. 맨날 전지해 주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. 이거는 수입종인데 어, 이게 수피가 너무 하얗고 너무너무 우리 거보다는 하얗고 그렇지만은 얘들이 뭐라 그럴까? 얘는 좀 오늘 좀 흉 좀 보려 했더니 얘는 좀 괜찮아졌네. 더디 자라고 잎도 깔끔하게. 우리네 이거 아이고 뭐냐 이거 이거 야, 너 왜 이름을 잊어버렸니? 어머, 이렇게 같이 멘붕이 올 때가 있어요? 다 그런가요? 아, 금방장이라고 해야 되죠. 우리네 이거 나무는 이렇게 튼실하게 잎도 무성한데, 아, 그래도 얘네들은 그 뭐라 그럴까, 너무 무성한 데 비해서 아, 잎이 많이 떨어지니까 맨날 신랑이 불어하러 불어요. 저거 같은 경우에 황금회화나무 같은 경우에도, 아, 자작나무, 미안, 자작나무를 왜 잊어버리는 거야? 이 자작나무 얘는 수피가 더 하얗죠. 그래서 자꾸 떨어지니까 맨날 저렇게 남편은 아침마다 불어하러 불고 다녀요. 그래서 저는 이쪽 길로 지금 왔는데 우리 애들이 운동하고 들어갔나? 자, 털개미치. 얘도 키 큰 아이인데 요 자리에 심었는데 해마다 예쁘게 보고 있네요. 아크, 우리 애들 들어갔겠지? 애들이 저 뒤에 공사하느라고 저쪽으로 가보지를 못해요. 그래서 좁은, 아이, 그래도 모르니까 여기 문 잠궈놓고 가야지. 뒤로 탈출하면 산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. 이쁘죠? 아, 이상여기. 이상여기 얘도 씨앗이 엄청 발화가 많이 되는데요. 그래도 요때 정말 예쁘게 볼 수 있어서 제가 여기는 뽑지 않아요. 군락으로 심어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. 저 보세요. 남편 불고 다니죠? 저 불어 없었으면 어떡할까? 이파리 하나까지 하나까지 다 날려. 아유, 앞에까지 왔네요. 빨갛게 익어가는 여기 뭐냐, 너 가막살이냐? 열매들. 아, 얘도 자르다가 말았네. 셀렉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자꾸자꾸 자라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아, 자, 얘네들도 겨울에 얼마나 빨갛게 정원 입구를 물들게 해줄지 몰라요. 이거는 말채나무인데 밑에서 계속 밑에가 너무 무성하면 지저분하니까 그 밑에서 국화꽃이 지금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네요. 음, 음. 아, 여러분, 귀하의 옛날에 그렸던 그림이요. 비에 젖어서 아주 얼굴이 엉망이 됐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옵소서. 안녕.